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찬양과 경배 예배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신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구원의 열매는 뭘까요? 구원의 열매. 구원의 열매는 결국은 부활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이 말은요, 우리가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부활신앙이라고 이야기하죠. 오늘은 그 부활신앙의 큰 열매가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믿는 이 믿음, 부활신앙에 대한 믿음을 확고하게 세울 수 있는 귀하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십칠 절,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엿새 후에라고 되어 있죠. 이 엿새 후는요, 무엇으로부터 엿새 후일까요? 무엇으로부터 육 일 후입니까? 약 일주일이 지났죠. 육 일이니까 무엇으로부터? 지난주에, 어, 설교 제목을 말하라면은 뭐 생각도 안 날 것이고 그 주보에도 없는 거니까, 어, 무슨 내용이었습니까? 지난주에. 오늘 십칠 장 일 절을 제가 이야기하면은 그러면은 당연히 십육 장 내용이 되겠죠. 십육 장 내용이 뭐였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은 여러분들, 어, 그 내용은 외우는 것도 좋, 좋지만은 알아야죠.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잖아요. 그 지난주 설교 제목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셨습니까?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칭찬하시고 난부터 본격적으로 말씀하신 게 있어요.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러니까 그 전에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했다 안 했다? 안 말했어요. 그 전에는 그냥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러나 이제는 본격적으로 신앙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어떤 죽음을 당하시고 죽음이 끝이 아니라 어떻게 부활하시고 그 부활의 영광이 어떤 것인지 제자들에게 단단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제자들에게 야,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어, 부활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 제자들에게, 제자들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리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셨죠. 앞으로 내가 고난을 당해서 죽을 것이다. 하나 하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두 가지 이야기예요. 죽음과 부활. 죽음 없는 부활은 있다 없다? 십자가의 은혜 없이는 부활의 신앙이 있다 없다? 없어요. 죽음이 있어야지 부활이 있는 겁니다. 사람이 죽지 않았는데 어떻게 살아납니까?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은 제자들은요, 어디에 더 관심을 가집니까? 죽음일까요? 부활일까요? 죽음에 대해서도. 그래서 베드로는요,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하면서 막 항변하죠. 오늘 본문에도 오늘 읽은 내용도 보세요. 이십삼 절 마지막 절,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였더라. 여러분, 왜 제자들이 매우 근심했을까요? 죽, 죽는다는 이야기 때문에 근심했을까요? 다시 살아난다는 이야기 때문에 근심했을까요? 다시 살아난다 하면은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와, 주님이 죽으시겠지만은 다시 살아나시지, 할렐루야! 그렇겠지만은 제자들은요, 살아난다는 것보다는 죽는다에 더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항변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건 뭐죠? 너희들은 어디에 초점을 가져라? 죽음에 관심을 가지지 말고 부활에 관심을 가지라, 이 말이에요. 그게 우리가 믿는 믿음의 열매입니다. 결국은 야, 니 왜 교회 다니는데 예수가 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이 누구냐? 라고 이야기할 때에 바로 우리는 부활을 이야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게 뭡니까? 부활해서 영생을 가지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이 구원이에요. 그것이 큰 울타리로 하나님께 우리를 건져주신 이 구원입니다. 결국 그 구원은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부활한 몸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신 처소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믿는 그 마지막 믿음의 열매는 무엇이라고 확신하면 된다? 믿음의 열매는 무엇이다? 부활이다. 할렐루야. 그러면 제자들에게 어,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 제자들은 죽음에 대해서 어, 더 초점을 맞춰가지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항변하고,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항변했다고. 십육 장 이십일 절 보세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항변하여 이르되, 그러면 안 됩니다 하고 막 자기 나름대로는요 완전히 음, 주님이 죽는다는 것에 완전히 그 초점 맞춰가지고 흥분하는 모습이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디에 초점 맞추셨다? 부활에 초점 맞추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 없는 제자들에게 어, 부활의 주가 어떤 주인지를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보여줄. 그래서 오늘 이 십칠 장이 있는 겁니다.
내가 언젠가 죽게 될 것인데 그 죽음이 끝이 아니야. 나는 다시 부활할 거야. 삼 일 만에 부활할 거야. 그리고 부활하신 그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 모습을 통하여 앞으로 우리가 부활하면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를 교보재로 보여주시는 장면이 변화산 사건이라는 거죠. 자, 그 엿새 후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이 말이겠죠. 예수님께서 많은 제자들과 함께 음, 마을에 있다가 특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명을 뽑아가지고 이 세 명은 예수님의 최측근입니다. 그렇죠? 최최최최 최측근이에요. 항상 마지막 예수님과 함께했던 이들은 이 세 명이에요. 어디를 가든지. 그리고 이제 열두 제자, 그리고 칠십 명의 제자, 그리고 또, 어, 백이십 명의 제자, 그리고 오백 명의 제자, 이렇게, 어, 제자의 군들이 나눠진다라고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높은 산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왜 높은 산에 올라갔을까요? 일 번, 변화산에, 변화산에서 변화하기 위해서. 이 번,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똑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은요, 별반 차이가 없어요. 마태복음이나. 그런데 누가복음에는요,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말씀. 이 말씀을 하신 후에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이십구 절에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자, 오늘 본문에는요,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리고 이 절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그러면 우리가 이것만 보면요, 어, 예수님께서, 어, 산에 올라가니까, 어, 높은 산에 올라가니까 갑자기 휙 하고 바뀐 것 같이 생각하지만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신 이유가 무엇이었다? 기도하기 위해서 올라가셨다. 예수님은 습관이 있었죠. 버릇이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뭐예요? 금방 우리 찬양으로도 불렀잖아요. 삼백육십사 장. 예수님은요, 틈만 나면 뭐 하셨다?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신 거예요. 근데 그 기도하러 올라가셨을 때에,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고 계실 때에 예수님의 형상이 변화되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의 모습만 변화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같이 기도하다가 음, 자는 둥 마는 둥 막 이렇게 하다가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얗게 변하는, 얼굴도 밝아지고 옷도 하얘지고 막 이렇게 광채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후광이 막 보여지는 거예요. 그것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니까 예수님 외에 두 사람이 더 있는 거예요. 누구와 누구입니까?
삼 절에 보니까 그때에 예수님이 변화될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자, 여기서 모세와 엘리야는요, 무엇을 대표한다? 무엇을 대표한다? 구약 말씀을 대표한다. 모세는 모세 오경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엘리야는 선지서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저자들이, 그, 어, 대표자들이 지금 예수님이 나온 거예요. 결국은 모세와 엘리야가 지금 예수님과 함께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요, 예수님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구약이라 이야기하고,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는 뭐라 합니까? 신약이라죠. 그 뜻이 뭐예요? 구약이라는 뜻이 뭐고 신약이라는 뜻이 뭡니까? 구약은 옛 약속이라는 뜻이고 신약은 새로운 약속이라는 뜻이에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이라는 겁니다. 약속. 그렇기 때문에 모세와 엘리야, 모세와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약에 약속한 그 약속, 그 약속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데, 자, 보니까요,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서 대화하고 있더라. 대화. 무슨 대화를 하고 있었을까요? 그냥 쎄쎄쎄 하고 있었을까요? 뭔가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누가는요, 여기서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은 음, 같은 비슷하게 내용되어 있지만은, 자, 뭐에 대해서 말씀하고 대화했느냐? 계속해서 누가복음 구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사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에 대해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더라. 자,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은 예수님에 대한 죽음, 죽음을 이야기하면 또 무엇도 연결돼야 됩니까? 부활도 연결돼야 되겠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약속은 뭡니까? 바로 구원에 대한 약속이죠. 그 구원의 열매가 뭐랬죠? 구원의 열매가 뭐랬습니까? 부활이랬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은요, 부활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와가지고 내가 부활이야, 나를 믿으면 다 살 것이야, 이것이 아니라 자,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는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 알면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요, 별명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별명이 뭐죠? 부활장이라고 있죠. 부활장. 자, 거기 보면요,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것에 선 것이라. 그래서 복음에 대해서 너희들이 알기를 원한다 하면서 이 절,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자, 여기에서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이 무엇에 근거해서 이루어졌다? 성경대로. 성경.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부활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일시 보여주셨다. 심지어는 오백 명에게 어, 일시로. 그리고 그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지금 이 고린도전서를 읽고 있는 성도들 가운데 대다수가 살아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결국은 제가 어, 뭘 이야기하고 싶으냐? 부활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약속. 약속에 근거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요, 주님, 이곳이 너무 좋습니다. 주를 위하여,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초막셋을 짓고 우리 여기서 계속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하늘에서요, 갑자기 구름이 막 몰려와가지고 덮어요. 이 성경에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타나심을 이야기해요. 음? 그리고 거기에서 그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다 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면서 뭐라고 하셔요? 저를 보지 말고 성경을 보라니까. 지금 뭐라고 하냐고 하면 성경을 보면서 봐야지. 나를 멀뚱멀 쳐다보면 어떻게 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했어요. 그의 말. 이때 그의 말은 누구의 말을 들으라는 겁니까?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을. 이는 내 사랑하는, 사랑하는 아들이 내 기뻐하는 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계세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인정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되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런 말씀은 뭡니까? 십 절 말씀이에요. 십 절. 제자들이요, 이 세 명이 벌벌벌벌 해가지고 떨면서 완전히 어, 뒤로 떨어질 때에 예수님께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일어나! 그러니까 눈 떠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구 절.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뭐라 말씀하십니까? 인자가 죽은 자. 그럼 그 말 뭐죠? 죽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 이건 뭘 이야기하죠? 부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 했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내려오면서 뭘 이야기하십니까? 인자가 예수님께서 죽을 건데 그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거야. 이거 나중에 내가 살아날 때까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이 말이에요. 결국은 모세와 엘리야 그리고 바울을 통하여서 성경대로라는 말씀, 그리고 그의 말을 들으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이 모든 것들은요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이에요. 결국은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요 무엇을 믿고 부활신앙을 가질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부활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자, 그게 첫 번째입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약속이다. 그런데 그렇게 제자들이 내려왔는데요. 음, 시끌시끌해. 분위기가 좀 이상해. 알고 보니까 한 남자가요 쫓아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덥석 엎드리면서 주여! 뭐 왜? 내 아들을 살려주세요! 왜? 내 아들이 간질이 걸렸는데 어떨 때는 어? 불에 들어가고 어떨 때는 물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 간질병과 귀신병은 다릅니다. 그렇죠? 음, 귀신들 옛날엔, 옛날에는 간질병, 귀신병이라 했어요. 여러분, 간질 걸린 사람이요 막 발작하는 거 한번 봤습니까? 저는 음, 몇 번 봤어요.
제가, 어, 중고등부 또 청년 시절 때에 같이 그 이제 신앙생활 했던 저번 나이 한 살 많은 선배가 간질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체력이 딸리면은 그렇게 몸이 막 그래 되는 것 같아요. 한 두 번, 제 눈에서 두 번 정도 봐, 두 번. 두 번 봤는데, 그, 갑자기 쓰러져가지고 몸이 비틀어지면서요. 막 하는데 눈동자가 돌아, 돌아가면서요. 해요. 그때에 할 수 있는 유일한, 어, 처치는 뭐냐면은 주먹을 주는 겁니다. 주먹. 팔 근육 막 주먹을 주는. 그래서 막 주먹을 줘요. 그런데 눈동자를 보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눈이 팍 돌아가가지고요. 막 그래서 마치 진짜 귀신 들린 사람이 날 보면서 막 비꼬고 막 웃는 같은 그런 모습이 보여요. 그 옛날 사람들은 간질병을 귀신병이라 했어요. 근데 귀신 들린 것과 간질병은 달라요. 이 간질은 어떤 뇌에 대한 어떤 그, 어, 정신외과, 어, 거기에 대한 질병이고, 귀신병 말 그대로 귀신 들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간질이라는 것은요, 여기에서 십오 절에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한다는 것은, 어, 그가 몸이 간질병자처럼 그렇게 막 틀리면서 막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고통을 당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음, 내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죠. 그러면서 한마디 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은, 당신의 제자, 제자라면은 몇 명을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에요? 근데 지금 몇 명이 나갔어요. 예수님 한 게 있었어요. 그러면은 남아있는 사람은 몇 명? 아홉 명이죠, 아홉 명. 아홉 명이 제자들이, 어, 지금, 어, 이 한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막 했는데도 못 고친 거예요. 자, 여기에서 질문. 제자들은, 어, 예전에 귀신을 쫓아낸 경력이 있다, 없다? 몇 번? 적어도 두 번이에요. 왜? 열두 명을 짝지어가지고 전도여행 보내셨고, 칠십 명을 두 명씩 짝지어 보내, 또 보내셨죠. 공식적으로 두 번 짝지어 보냈었어요. 그때 얘 귀신이 쫓아나서 돌아가가지고는요, 막 흥분해가 주님, 우리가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막 했습니다. 주님께서 행하셨던 것들이 우리도 했습니다. 막 그 호들갑이 떨었잖아요. 주님이 없어. 이 사람 뭐 우리가 두 명일 때도 했는데 아홉 명이야. 우리 힘 모아서 이거 귀신 어린아이 하나 이거 할 수 있겠다고 마음먹고 덤벼들었어. 아무도 못 고친 거예요. 그런 와중에 예수님이 내려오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 당신의 제자들은 못 고쳤습니다 하면서 내 아들 좀 살려달라고 그래 하는 거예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고쳐주셔요. 근데 이거는 간질병이 아니라 결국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팔 절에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그럼 결국은 귀신이 원인이었지 어떤 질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가 나았다라고 됐어요. 그런데 예수 제자들이요, 너무 민망스럽잖아요. 아홉 명이 막 붙었는데도 못 고치는데 예수님께서 야! 귀신아 나가라! 하니까 딱 나가고 뭔가 이렇게 갑자기 되니까 또 당황스럽고 민망스럽고 막 이래요. 쯤에 그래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주님, 왜 우리는 못했죠? 라고 해요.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산을 바다에 던질 수 있다. 너희들이 하고 싶은 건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이 내용이요, 단순히 기도에 대한 내용, 믿음으로 구하고 물을 믿음으로 외치고 믿음으로 부르짖으면은 응답받는다. 겨자씨만한 믿음은 있-, 그게 대한 말씀인 것 같이 보이지만은, 자, 왜 마가가, 마태가 이 말씀을 지금 이 십칠 장에 넣어놨을까요? 지금 이 부분은요, 무엇과 연결돼야 되냐? 재밌는 것은요, 여러분, 어, 이십 절 이후에 이십일 절은 어떻게 돼 있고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또 뭐라고 돼 있습니까? 무슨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제자들에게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는 살아나리라. 제자들 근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부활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렇죠? 변화산이니까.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도 예수님이 죽으신과 부활에 대해 이야기하고 계세요. 근데 뜬금없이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이 내용이 들어있어요. 이 안에. 어, 그거 뭐 변화산에 내려오자마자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거 붙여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뭐냐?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두 번째, 여러분, 부활신앙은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지만은 그 부활은 우리가 무엇을 가질 때에 이루어지느냐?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했습니다. 왜 믿음이 중요한지 아십니까? 자, 다시 아까 전에 부활장이 몇 장이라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입니다. 거기 보면요, 바울이 아주 의미 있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 십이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전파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 부활을 믿는다, 안 믿는다? 안 믿는다는 거야. 안 믿는다.
그러면서 야, 부활이 없으면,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도 부활이 없고, 또 그 부활을 가르치는 우리도 가짜고, 그 부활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도 가짜고, 막 이렇게 어, 만약이라는 그런 조건적인 부분을 가지고 역설적으로 쭉 표현하고 있는데, 결국은 바울은요, 부활은 있다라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 왜 이 말을 하느냐? 들을 때에 그 복음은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십자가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 이것이 결국은 구원인데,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 안 믿는다? 안 믿는다는 거야. 안 믿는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도요, 사람이에요. 그냥 죽으면 끝이지 부활이 어딨어? 야, 너 어, 천국 가봤어? 지옥 가봤어? 어? 네가 어, 죽었다 다시 살아나봤어? 그러면서 부활을 안 믿어요. 이거는 우리 이성의 상식적이나 과학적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거니까 부활을 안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이, 어, 귀신 들린 이 아이를 고치시는 이 장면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야, 너희들은 부활신앙을 믿니? 부활은 믿음이야. 겨자씨만한 믿음, 그 믿음이 너희들을 구원하는 거야. 결국은 우리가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다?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믿음. 누가 뭐라든 어떤 환경 가운데서 어떤 환경에 처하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같이 나도 언젠가는 부활할 것이다. 그 부활신앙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믿는 믿음의 근간이고, 그 믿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주일을 성수하는 겁니다. 왜? 주일은 무엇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의 새 생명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감동과 감격 있는 예배로 하나님, 나에게 새 생명의 은혜를 주시고 부활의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을 더 높이고 우리는 다시 한번 믿음을 책잡는 거예요. 야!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거 힘들지만 끝까지 이 믿음 놓치면 안 돼. 부활신앙 놓치면 안 돼. 우리의 구원은 부활이야. 서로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끝까지 하나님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서로 서로 함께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위로와 독려가 필요한 사랑 공동체로 세워져야 된다는 거죠. 자, 오늘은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리 기독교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라 라고 하면은 부활 종교입니다. 부활 종교. 그것이 구원이에요. 이 부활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시작되어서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믿음으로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약속한 이 약속의 말씀의 근간을 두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같이 우리도 언젠가는 부활할 것이다 확고하게 믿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이 믿음대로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며 부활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신앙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활의 영광을 주님께서 몸소 보여주셨고 우리도 앞으로 언젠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 부활의 기쁨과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원하기는 우리 말씀과 모든 것들 유치부 어린아이부터 시작하여 장년의 일까지 부활의 기쁨을 빠짐없이 다 경험하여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양드리고.